지세븐에서 한국 의견을 적극 수용하자 들러리가 되었다며 부들거리는 일본. 미국 국무부는 대변인을 통해 지세븐 외무장관 회담이 열리고 있는 영국 런던에서 오일 열린 한미일 외교장관 회담의 목적이 북한과의 외교 재개를 모색 중인 조 바이든 대통령의 대북정책 검토를 논의하기 위한 자리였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과 미국, 일본이 바라보는 비핵화란 대전제는 같습니다. 하지만 속으로 들어가 보면 미묘하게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일본이 주장하는 북한 비핵화 방안에는 거리 불문 모든 탄도 미사일과 구체적이지 않은 대량 파괴 무기가 포함되어 있지만 미국이 원하는 비핵화 방안은 미국을 위협하는 핵무기와 아이씨비엠 정도까지를 현실적 한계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국은 어떨까요? 우리가 북한에 바라는 목표치만큼 우리가 지닌 전력도 낮춰야 하므로 말 그대로 비핵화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일각에서 북한의 화학무기나 생물학무기 위험성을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미국이 이라크 침공의 명분으로 삼았던 것이 대량의 화학무기를 비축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라크를 점령한 연합군은 단 한 방울의 생화학무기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불분명한 생화학무기를 이라크가 보유했다. 주변국과 인류 전체를 위해 이를 제거해야 한다. 이라크가 보유하지 않았다고 밝혔지만 미국은 모든 군사 민간시설을 개방해 사찰을 허용하라고 요구했고 이 요구를 이라크가 거절함으로써 이라크는 연합군의 침공을 받아야 했습니다. 생화학 무기란 것이 애초에 에너지 패권을 위한 전쟁을 정당화할 구실이었기에 그냥 이라크만 초토화되었습니다. 이라크를 점령하고 생화학무기가 발견되지 않았지만 침략한 연합군 어느 곳에서도 이라크의 사과나 배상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분들이 그러더군요. 사찰을 받으면 되지 않느냐고 말이죠. 주권 국가라면 허용할 수 있는 한계라는 것이 있고 명확한 근거를 통한 유엔 결의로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몰라도 사실상 무장해제 수준의 사찰을 다국적군이 원한다 하여 받아들일 국가는 없습니다. 일본의 경우를 살펴보면 최근 문제되는 원전 오염수만 하더라도 유엔 산하기구인 아이에이이에이의 조사만 부분적으로 인정하고 다른 나라 연구진이나 국제환경단체의 조사나 연구는 불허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생화학무기 위험성을 처음 제기한 곳이 일본입니다. 이천팔 년 육자회담을 노골적으로 깨트리기 위해 이천칠 년 십삼 합의를 바탕으로 협상 타결만 하면 되는데 이를 뒤집으며 새로운 합의를 요구했고 북한의 핵 농축 기술을 모두 명확하게 검증해야 한다는 주장을 내세우며 생화학물질을 사찰하기 위해 모든 군사시설을 사찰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북한은 사실상 핵 제조 능력도 없는데 미국이 너무 일방적인 양보를 해주고 있으며 추가로 요구사항을 내세운다 해도 경제사정이 급한 북한은 받아들일 것이라는 일본의 주장에 미국 강경파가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십삼 합의로 북한의 영변 핵시설에 아이에이이에이와 미국, 러시아의 핵 전문가의 사찰을 받고 단계적으로 폐기하는 절차를 밟기로 했고, 미국은 북한을 테러 지원국에서 해제하고 북한의 금융자산 동결을 해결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천칠 년 연말 북한은 사찰을 받아들였고 미국과 일본의 약속 의지를 보여주기 위해 다음해 팔월 냉각탑을 폭파하는 등의 비핵화 순서를 북한은 밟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북한 비핵화 합의 자체를 일본은 원치 않았던 것입니다. 당시 이명박 정부는 미국과 일본을 설득하긴커녕 방관자로 보일 만큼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결실을 원했던 부시는 한국 정부가 합의를 원한 자신을 돕지 않았다며 불평을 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육자회담은 결렬되었습니다. 미국 국무장관 블링컨은 이전에 공화당 민주당 할 것 없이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모두 비핵화에 실패했다면서 가장 중점을 두고 접근한 것을 밝혔는데, 북한이 수용하고 거절했을 때 당시 미국이 어떤 주장을 하고 있었는가 하는 부분이라고 말했습니다. 달리 말하면 합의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했는가, 지나치게 무리한 요구를 함으로써 비핵화 합의가 무산된 것이 아닌가를 검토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의미 있는 발언을 했습니다. 바로 시한을 처음으로 제시한 것입니다. 올해 안에 이란과 북한과 미국이 일정의 합의를 보고 성과를 내야 한다고 한 것입니다. 이란은 아직 핵을 개발 중인 국가입니다. 미국이 탈퇴했던 이전 합의로 돌아가고 이란도 당시 수준으로 돌아가면 되지만 이란은 진보된 핵기술에 미련이 있고 미국이 제재를 먼저 풀어야 합의가 가능하다는 감정적 접근에서 물러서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 합의는 비교적 쉬울 듯합니다. 미국이 독일과 프랑스, 영국 등의 협상 대리를 맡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어려워하는 곳은 북한입니다. 핵심 동맹국이라는 일본은 사실상 비핵화가 아니라 북한의 무장해제를 끈질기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받아들일 수 없는 불가능한 조건을 기본 조건이라며 말하고 미국에 동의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 의견을 받아들이면 북미 비핵화 협상은 불가능해집니다. 미국도 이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완성된 비핵화가 아닌 일정 수준의 비핵화 과정까지를 목표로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이 말하는 일정의 목표는 현재 상태에서 동결하는 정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핵무기나 미사일 역량을 더 키우지 말고 중장거리 미사일 실험이나 추가 핵실험 등을 하지 않는 선에서 합의를 말합니다. 미국이 한국의 협력을 원하는 것도 이런 미국의 의견을 북한에 전달하고 설득해 달라는 것입니다. 북한이 그런 안을 가지고 협상 테이블에 나오고 일정 기간 실천하는 모습이 이어질 때 미국도 상응하는 조치를 북한에 해준다는 것입니다. 이전의 협상 모습과 달리 진행 속도가 매우 느려 답답해 보이는 방법이지만 북한이 원하는 협상 방식이기도 합니다. 단계별 합의를 하고 철저히 검증한 뒤 후속회담을 이어가겠다. 북한이 약속을 깨면 미국도 미련 없이 이전으로 돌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이전의 협상에서 늘 거론되었던 경제 지원 방안이 아예 배제된 것도 특징입니다. 비핵화를 완료하기 전까지 미국 제재나 유엔 제재는 단계별로 풀 수 있지만 경제 지원은 하지 않겠다는 것이 현재까지 미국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아마도 일본을 의식한 부분으로 보입니다. 이 한 가지를 빼면 일본의 의견은 미국이 완곡하게 모두 거절한 것으로 보입니다. 남북교류 부분은 의도적으로 거론하지 않았는데 한국과 물밑에서 충분히 교감한 듯 보입니다. 북한의 대응에 따라 남북교류 허용이나 수의 부분이 옵션으로 준비하는 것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한국의 북한 설득을 공개적으로 요청하고 한국이 북한에 다가설 무엇인가가 있다면 남북교류 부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까지 나온 블링컨의 발언과 한미일 외교부 장관회담, 이어진 한일 외교부 장관회담에서 한국이 할 말 다하는 것을 보면 그동안 북한 문제만 나오면 위축되던 한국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외교적으로 일본이 무엇을 하든지 한국이 언제든 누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제대로 나오는 무대가 이번 G 세븐 외무장관 회담에서 보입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